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맥신 관련주들 짧게 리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인테크 볼 텐데요. 제가 이 종목 어저께 이 5110원 이 구간 지켜지는 모습이 굉장히 시세가 끝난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 좀 더 갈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근데 오늘 일단 뭐 결과적으로 놓고 봤을 때 제가 말씀드린 5110원 이 자리가 깨졌죠. 그죠? 살짝 깨졌습니다. 되게 조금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근데 보시면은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살짝 깨졌단 말이죠. 게다가 밑꼬리 달고 어느 정도 좀 올라와 준 상황에서 주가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단 분봉상 흐름을 좀 간단히 살펴보면은요. 그죠? 이 밑에 점선 쳐져 있는 건 뭐냐면은요, 요 앞전에 거래량 제일 많이 터졌을 때 시가입니다. 제일 앞전에 거래량 가장 많이 터졌을 때 시가가 4,985원입니다. 그거를 분봉상에 좀 살짝 표시를 해 놓은 거고요. 어쨌든 오늘 보면은 분명히 시초가는 이 위에서 시작을 했어요. 이 위에서 시작을 했는데 그냥 밀렸죠. 그죠? 밀렸습니다. 밀리고 난 다음에 되돌리기가 한번 나왔는데 또 밀렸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수급이 붙질 않으니까 계속 지금 이 5110원 이 구간이 이제 계속 저항 구간이 되는 거죠. 이거를 수급이 붙어서 돌파를 해야 되는데 수급이 안 받으니까 계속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근데 다행인 건 뭐냐면은요, 이렇게 거래량이 죽은 상황에서 지금 이 자리를 계속 두들기면서 더 흐르지 않고 추가 하락 없이 어쨌든 종가를 마무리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금요일이었죠. 금요일. 보통 대부분의 종목들이 금요일 오후에는 힘이 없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죠? 그래서 이 5110원짜리가 지켜졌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쨌든 살짝 깨졌긴 했지만은 그래도 추세에는 큰 문제가 없이 마무리된 것처럼 보이고요. 어쨌든 다음 주를 한번 기대를 해보는, 물론 다음 주에 이제 거래량 확 터지면서 무너져 내릴 수도 있어요. 뭐 그럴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근데 어쨌든 현재까지 만들어진 차트만을 놓고 봤을 때는 뭔가를 준비하는 모습처럼 보이기도 해요. 앞전에 지금 이 전고점 돌파하려고 한 번, 두 번 시도하고 실패했는데 지금 세 번째 아닙니까? 그죠? 힘을 모아가는 과정일 수도 있다. 그렇게 볼 수도 있다.
물론 지금 자리에서 신규 매수를 하시란 말씀은 절대 아닙니다. 지금 굉장히 높이 올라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계신, 밑에서 잡아놓고 가지고 계신 분들이 조금 더 먹을지 아니면은 뭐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고 나오실지에 대한 어떤 참고를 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 이 자리에서 절대 매수를 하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니까요. 예, 그 점 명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살펴볼 종목이 휴비스입니다. 아, 이놈이 조금 오늘 이놈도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었어요. 지금 이 점선 구간 850, 8590원, 9000원. 그 다음에 이 음봉, 여기가 지금 거래량이 이제 가장 많이 터진 요 구간이죠. 어쨌든 요 구간에서만 밀리지 않으면은 이 종목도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은 그래도 추가 시세를 한 번 더 낼 수 있지 않을까. 지금 현재 캔들의 모양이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은 오늘 조금 하락폭이 컸습니다. 지금 이 점선 구간도 다 깨고 내려갔고요. 거래량도 물론 앞전 거래량에 비하면 적은 거래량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거의 한 1000만 주가량 터졌죠. 지금 거래량이. 일단 분봉상 흐름을 좀 봐볼게요. 보시면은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박스 구간 위에서 시초가에 시작을 했어요. 근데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밀리죠. 그냥 완전히 속절없이 밀렸어요. 그냥 우수수 밀리고 난 다음에 그래도 중간에 한번 정신 차리고 다시 들어가 보려고 돌리기를 한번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저항 맞고 이런 식으로 좀 흘렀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흐르고 좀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고 이런 식으로 좀 마무리가 됐으면 아까 나인테크처럼 조금 다음 주를 살짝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조금 뭐랄까요, 조금 과하게 뺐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좀 과하게 뺐다. 다른 그 맥신 관련주들에 비해서 물론 이 종목이 많이 올라왔죠. 많이 올라와서 많이 빠진 거다라고 또 뭐 얘기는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좀 지켜줬으면 했던 자리를 조금 좀 크게 이탈을 하는 느낌을 받아서, 그래서 좀 요거는 다음 주에 조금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다시 이 안으로 넣어주는 흐름이 나오면은 정말 좋겠지만은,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은 이 7120원, 7430원 이 자리를 한번 찍으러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조금 오늘 안타까운 흐름이 나왔어요. 휴비스 같은 경우는. 그렇다고 일단 월요일날 흐름을 한번 봐야죠. 그죠? 보통 이런 식으로 한번 얼토당토않게 깨놓고 그 다음날 바로 다시 이 음봉 감싸는 양봉 바로 올려버리는 경우도 더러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날 흐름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태경산업 볼게요. 태경산업. 예. 그냥 뭐 오늘 뭐, 예. 그냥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예. 거래량도 계속 죽었고요. 그 다음에 그냥 조금 약간 재미없는 그런 흐름. 예. 뭐 일단 다음 주에 어찌 됐건 간에 그 나인테크나 휴비스의 움직임이 조금 다이나믹하게 나오는 건 사실이죠. 그죠? 빠질 때도 과하게 빠지고. 그래서 이 두 종목이 어떤 식의 흐름이 또 나오는지 거기에 따라서 같이 이렇게 동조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테니까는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찌 됐건 간에 뭐 제가 정확하게 뭐 지지라인을 지금 뭐 잡아드릴 수는 없지만은, 왜냐면 좀 밑에 있거든요. 근데 어찌 됐건 간에 지금 이 언저리에서 지금 어쨌든 이 꼬리, 이 음봉 세게 맞았던 이 꼬리는 이 저점은 훼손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계속 옆으로 횡보를 해주고 있으니까요. 다음 주에 뭐 또 어떤 또 뉴스거리가 또 나올 수도 있고 해서 마찬가지로 기대를 한번 해보겠고요. 그 다음에 아모센스 볼게요. 예, 아모센스는 제가 이건 진짜 여기를 찍으러 갈지도 모르겠는데요. 이게 지금 그때 말씀드렸던 게 이게 하한가 맞고 난 다음에 17,000원, 17,750원 이 구간 무조건 지켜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게 못 지키고 나니까는 옆으로 눕지도 못하고 지금 계속 흐르고 있죠. 그쵸? 이건 진짜 최악의 경우는 이 구간까지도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진짜 야, 이게 뭐라 그럴까요? 이 변동성이 진짜 역대급이네요. 이틀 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날아갔다가 다시. 예, 일단은 차라리 이러면요, 차라리 빨리 이런 자리를 빨리 찍어버리는 게 나아요. 이렇게 시간 죽이면서 서서히 서서히 이런 식으로 내려오지 말고 돌릴 거면 빨리 돌리고, 아니면 찍을 거면 그냥 빨리 찍고 난 다음에 rebounding 탁 나오고, 이런 게 차라리 낫습니다. 네, 그 다음에 살펴볼 종목은 코닉오토메이션.
이 종목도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냥 조금 이렇게 흘러내려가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조금 앞서 말씀드린 두 종목에서 좋은 흐름이 좀 나와야 같이 좀 따라가주는 그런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돌아가더라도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거래량이 이렇게 위에서 터졌기 때문에 지금 돌아 나갈 때도 지금 이 구간 안으로 들어갈 때의 움직임을 잘 확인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저항 구간이 될 거거든요. 틀림없이. 예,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대응을 좀 해 주셔야 된다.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빼먹을 수가 없죠. 엑스페릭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맥신 관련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제가 지금 잡아드렸던 8,820원, 9,800원 이 구간을 갭으로 지금 띄워놓고 난 다음에 지금 이 위에서 마무리를 지금 시켰죠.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보시면은 아침에 시초가 이 9,800원 위에서 갭으로 띄워놓고 간다. 좋은 흐름 나오다가 밑으로 훅 꺼졌는데 어떻게 돼요? 갭으로, 보통 이렇게 갭으로 올려놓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박스 상단에서 이런 식으로 지지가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지지를 받고 난 다음에 다시 흐르지 않고 기분 좋게 이 박스 위에서 종가 마감을 했죠. 다음 주 흐름이 기대가 되죠. 어쨌든 뭐 거래량은 이 위에서 한번 터져주면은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갭으로 지금 돌파를 시켜놨고 다시 들어오지 말고 계속해서 쭉 가는 그런 흐름. 좀 다음 주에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일단 간략하게 맥신 관련주들 좀 살펴봤고요. 아무래도 지금 시장이 좀 갈팡질팡 하는 것 같아요. 말씀드렸다시피 어저께 제가 이번 주말에 중요한 회의도 지금 예정이 되어 있고, 그죠? 잭슨홀 미팅이요. 예, 그래서 어쨌든 다음 주 월요일에는 어떤 식으로든 방향성이 나올 것이고, 그죠? 그 방향성이 나오기 전에 좀 오늘 대부분의 종목들이 뭔가 조금 뭐라고 그럴까요? 어떤 쪽으로 튀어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에 주가를 맞춰놓는 그런 흐름들. 일단 시장에서 좋은 쪽으로 미팅의 결과가 해석돼서 좋은 흐름에 주가 흐름이 나올 수 있기를, 한동안 그게 계속 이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